여기 전원을 켜야 되는데.
어, 되네.
아, 돼 이제?
어, 이제 된다.
안 되는데? 전원 없음이라 뜨잖아.
어, 야, 뭐야. 전원 왜 껐어?
켜졌네? 되네? 어, 뭐야? 왜 꺼? 켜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켜드릴게요.
아니, 지금 킨 거예요.
아니, 저는 왜 내, 응?
지금 제 상태에서는 킨 걸로 보이는데요, 이게?
우리한텐 꺼진 걸로
난
아, 그래?
보이는데?
꺼진 걸로 보이는데?
그니까.
그러면
이게 켜진 거. 응.
레전드, 레전드 버그. 어, 뭐야?
됐다.
뭐야?
요걸 드론 추진기다.
그리고 그 다음에 원뿔인가 무엇인가.
어디
아니, 도안이 어딨어요, 선생님들. 도안.
규주가 심술 부리는 중.
잠깐만.
지금 심술 마구 나는 중. 나 빼고 다 재밌는 거 하는 중.
뭐. <laughs>
아우, 재밌다.
유주는 안 보여?
전원 꺼짐이라니까요, 지금. <laughs>
그 토치로 이거 지져봐.
끝이 어디 갔냐?
오,
그렇지!
오, 꿀잼.
지수 get it! 당장!
재밌는 거 내가 해.
아, 저 머리 아파. 이거 누가 해주세요. 왜 세 명이서 같이 해요? 그러면 안 돼요 이거.
나야, 나.
처음부터 시작.
되고 있나요?
좋다.
쓸 수 있는 개수가 정해져 있네.
어, 그렇네.
개수가 모자르네요.
저거 맨 끝에 있는 거 빼버려.
요것도.
다들 지켜보고 있는 거임? 너무 무서워.
음.
규주가 하는 거 지금 실시간으로 구경 중.
나도.
나도. 아, 규주 아쉽네. 아, 규주야. 아, 규주야, 오른쪽 끝에 있는 거 빼야지. 아.
아쉬운데?
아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아쉬운데?
망가뜨리는 중.
<laughs>
<laughs>
엇나가는 중.
다음 강다은 씨.
예? 너무 어려운데요? 나 벌써 어지러운데? 뭐야? 어? 음.
아, 아쉬운데? 바로 갚아줘.
바로, 바로 오라 해.
나 진짜 모르겠어.
아, 너무 아쉬운데 이건?
아, 아쉬운데?
포기.
그럼 제가 try 해봄.
아, 아쉬운데?
그래.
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.
스피드가 아쉬운데?
일단 아쉬워.
신중한 타입.
아, 아쉬운데?
<laughs>
좀 아쉬운데?
재준이 턴.
아쉬운데?
이재준 씨.
아쉬운데요? 그냥 너무 아쉬운데요? 그냥 셋 중에 제일 아쉬운데요?
<laughs>
I can do it.
아, 판단 아쉬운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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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음은 규주 턴.
아쉬운데?
<laughs> 셀프로 아쉽지 말라고.
<laughs>
어떻게 하는 거지?
요걸. 내 생각에는 일단 요거는 맞거든?
일단 그러면 여기에는 이거?
그러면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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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여거를 이거. 여거.
그러면은
됐네.
됐다.
여기에 여기
그다음에 거기.
미쳤다, 미쳤다.
됐다.
오케이.
규이스?
요걸 규이스.
이올.
크리스탈 꽂을게요. 어떻게 꽂으라는 거지?
여기다 꽂는 거 아니야?
여기 크리스탈 슬롯.
안 꽂아져요. 끝까지 내려야 되나?
이올.
아.
민
이거 뭐야?
저거 뭐야? 멈춰봐, 멈춰봐.
아, 매뉴얼에 맞게 얘를 조종하는 거 아니야?
채널을
매뉴얼 어디 있나요?
여기 있네요.
아하.